결심하고도
마음 편히 먹고, 응? 기도하자. 응?
어머닌 쉬 마음을 놓지 못하는데 현희 씨의 마음은 어떨지.
네, 무섭기도 하죠.
매일 밤 꿈속에서라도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벗어나길 그토록 간절히 바랬건만 막상 다시 병원을 찾는다니 두려운 것도 사실. 그럼에도 마지막일지 모를 이 기회를 꼭 잡고 싶다.
어제 잘 잤어요? 잘 못 잤어요?
잠이 안 와.
이른 시간부터 병원에 갈 준비를 서두르는데
세수는 혼자 하는데 머리는 혼자 못해요.
뭐든 혼자서 하려는 그녀지만 혹의 무게를 견디기엔 왜소한 몸과 함몰된 머리 때문에 엄마의 손을 빌려야 할 때가 있다.
물 들어가면 안 되는데 물 들어갔어. 해다 보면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 근데 물 들어가면은 좀 저기 안 좋은데.
지금은 도움을 받아야 하는 일도 병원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면 스스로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기대를 품어보는 두 사람.
제가 현이야, 힘내고 잘 될 거라고 믿자. 응.
만감이 교차할 것 같아요.
가자.
허나 최근 사이 더 커져버린 혹.
으차, 아이고.
혹시나 수술이 불가능하진 않을지 아버지의 마음은 무겁기만 한데
천천히. 네, 천천히.
이제 그토록 원했던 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의연함을 잃지 않았던 현희 씨. 검사를 앞두고 입이 바짝 마르는데 새삼 걱정이 밀려오는 듯하다.
현이 어때? 응?
떨려? 떨려?
떨려? 응, 떨지 마.
혹시 예전의 악몽이 반복되진 않을까 기다리는 중에 터져버린 아버지의 눈물.
아이고, 울지 마세요.
갑자기 그랬네요.
어릴 적 수술 실패로 죽을 고비를 넘긴 딸.
행여 잘못되진 않을까 병원에 대한 두려움이 아직은 크다.